Audio Jungle.
네, 코란도c입니다. 네, 지금 조수석 쪽은 작업이 됐고요. 운전석 쪽은 순정인데 데이라이트 밝기랑 비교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걸어보세요. 네, 이쪽은 지금 순정이고요. 이쪽은 지금 작업이 된 거예요. 자, 밝기가 어떤가요? 순정이랑 똑같습니다. 색깔은 뭐 약간 차이가 있는데 이게 더 좀 화이트빛, 이쪽이 좀 더 화이트빛이고요. 이쪽이 조금 누런빛 나는데 똑같습니다. 네, 오늘은 코란도 C입니다. 코란도 C의 네, 무빙턴시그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거는 티볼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보시면은 깜빡이가 요 밑에 있어요. 티볼리는 위에 있는데 밑에 있는데 데이라이트가 티볼리랑 비슷하게 생겼죠. 자, 깜빡이가 밑에 있어요. 근데 지금 요쪽 깜빡이 말고 요쪽을 지금 깜빡이로 썼는데, 이 차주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이제 시동 걸었을 때 세레머니 없고 깜빡이도 일반 점멸로 깜빡거리게, 네, 그렇게 원하셔가지고 일단 그렇게 작업을 해봤는데, 자, 시동 걸어보세요. 데이라이트가 세레머니가 없습니다. 자, 이쪽 깜빡이 해보세요. 깜빡이도 무빙이 아니고 일반 점멸이죠. 끄고 세레머니 없어요. 반대쪽 마찬가지로 세레머니 없죠. 이거는 모드를 몇 가지를 좀 만들었는데, 자, 깜빡이 끄시고, 자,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세레머니를 한번 넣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미등도 안 켜보세요. 미등. 미등. 네, 미등 켜면 dimming이 되죠. 라이트 끄시고 미등. 네, 이 상태면 미등입니다. 비상 깜빡이. 네, 이렇게 깜빡이가 되죠. 깜빡이 끄고, 네, 미등 완전 off 하시고요. 미등 off. 네, 이 상태에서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바꾸게 되면, 자, 이쪽 깜빡이 켜보세요. 이렇게 무빙으로 됩니다. 아, 흘러가는 느낌 정말 이쁘네요. 깜빡이 끄고, 네, 세레머니로 복귀됩니다. 반대쪽. 네, 아, 흘러가는 느낌 진짜 아우디 같다. 끄고, 그러면 또 세레머니로 이렇게 복귀가 되죠. 자, 미등 켜보세요. 미등. 네, 미등 켜면 dimming으로 변해졌습니다. 비상 깜빡이. 네, 이렇게 깜빡이로 변하게 됩니다. 깜빡이 끄고, 복귀되고, dimming으로 됩니다. 자, 라이트 끄고, 예, 미등 끄고요. 미등 끄고. 네, 이 상태에서 또 다른 모드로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바꾸게 되면 세레머니 들어가고 무빙 깜빡이 되고 일반 점멸로 들어오게 데이라이트. 자, 비상 깜빡이 무빙으로 들어오는데 끄면은 세레머니 없이. 자, 깜빡이 끄고 그냥 차. 이쪽 깜빡이 끄고 차. 반대쪽 끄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스위치로 뭐든지 가능합니다. 비상 깜빡이. 그러면 순정. 네, 원래 깜빡이죠. 순정 깜빡이 나오고, 깜빡이 끄고 라이트 켜보세요. 미등 켜보세요. 미등. 미등을 켜면, 네, dimming이 되고 비상 깜빡이. 네, 이게 원래 깜빡이입니다. 네, 원래 깜빡이 정말 없어 보이네요. 자, 깜빡이 끄고 미등 끄시고요. 자, 그러면 다시 세레머니 데이라이트 들어가고 무빙 깜빡이까지 한번 바꿔볼게요. 아, 저도 헷갈리네요. 비상 깜빡이. 잠시만요.
네, 이렇게 무빙으로 바뀌었고요. 깜빡이 끄면 세레머니데이라이트. 이렇게 이게 세 가지 종류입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깜빡이, 무빙 깜빡이에 세레머니데이라이트, 그 다음에 무빙 깜빡이에 그 다음에 세레머니데이라이트 없이, 그 다음에 일반 점멸 깜빡이에 세레머니데이라이트 없이, 그리고 순정 깜빡이까지. 네, 원하시는 대로 가능합니다. 자, 비상 깜빡이. 네, 와, 깜빡이 정말 이쁘네요. 이게 철싹거리는 느낌이 아니라 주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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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는 느낌이라 갖고 진짜 깜빡이 이쁩니다. 네, 코란도c 무빙 데이라이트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찰스닷컴입니다. 깜빡이 끄시고요.